근데 원래 여기, 여기에 뭐 있었는데 없다. 이쪽 morning 테이크아웃 뭐 없나?
아, 뭐야, 깜짝이야.
약간 미국식으로.
어, 어, 고향인 것 같아, 뭔가.
약간 <laughs> 뭔가, 뭔가 익숙해. 뭔가, 뭔가 안정이 약간. <laughs> 뉴, 그치, 뉴욕 우리 뭐 좀 있었으니까. 그치, 그치. <laughs>
와, 맛있겠다.
똑같은 건가?
난 왜 포크가 없고 나이프만 있냐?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이렇게 조각을 하지? 이렇게 건물을 설계하지? 진짜 와, 건축학과 진짜 아무나 되는 거 아닌 것 같아, 내 생각에. 진짜로. 근데 와, 카메라에 잘 안 담길 만큼 핑크다. 와, 진짜 예쁘다. 아니, 이게 약간 너무 기괴하다 해야 되나? 너무 가짜 같아.
And Father Mackenzie, writing the words of a sermon that no one will hear. No one comes in the look at him working.
와우.
I see. V is very, very extraordinary. E is even more than anyone that you adore. That's love is all that I can give to you. Love is more than just a game for two. True love can make it. Take my heart and leave, don't break it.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Feel this way. Come on over here and love me. To a call that's true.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Oh yeah? Yeah? Yes. Why?
그래서 누구한테?
그러니까 지난번에 먹었던 사람은 언니니까 어 언니 우리 저번에 먹었던 건데 근데 또 이번에 내가 같이 시켰으니까
마음에 들어. No, I'm not a team.
언니는 마지막까지 타딘으로
타딘. 왜 이렇게 타를 좋아하나 몰라. 진짜. With Starbucks 타dim.
타딘, 타딘.
Wow. And with apple bonza.
오, 간지, 간지.
아, 너 왜 저래? 짬뽕에 대비한 우리의 자세.
아, 언니 유튜브 빨리 올라오면 좋겠다.
나도 기대돼, 어떻게 올라올지.
다 볼 거야, 우리.
와.
근데 이거 우리 약간 티 안 나게 먹자. 다 나올 때까지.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있어요.
봐봐, 봐봐, 봐봐.
우리 약간 만담?
너무 어두워서.
아, 마지막 맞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가까이서 보니까 더. 어.
스테인글라스. 와, 이거 내 눈으로 보다니 진짜 와, 복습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복습을.
아, 너 진짜.
와, 너무 예뻐. 완전 full princess다. Wow. Wow.
공주 옷 하나씩 장만할까?
응.
대박이다.
진짜 마음에 드시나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정말로. 너무 예뻐.
아, 근데 진짜 잘 나왔다.
그러니까 언니 진짜 잘 찍었다.
너 완전 하얗게 나왔어. 이거 보고. 오!
언니 어때, 마음에 들어?
방금 발전하고 있는 건가? 근데 붙이는 거는 그때도 빨리 했잖아. 캐리어 붙이는 거.
뭐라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볼게요.
This is maybe my 새로운 비행기 mate. 저희 한국 시간 지금 몇 시죠?
한국 시간이 아마 여기 뉴욕이 오후 열한 시 오십육 분이니까 한국은 오전 열두 시 오십육 분이겠네요.
낮, 낮일 겁니다.
아, 그러니까
저희가 완전 쌩쌩해야 되지만 저희는 너무 완벽하게 시차 적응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졸려요. 와! <laughs> 근데 일단 활동을 통해서 돈 주고 못 사는 것들 너무 많이 얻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어른분들과 함께하는 예의도 배우고 진짜 협동화합 이런 것도 배우고 그냥 너무 품앗이 활동 이외의 것들 너무 많이 배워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세상은 진짜 넓고 내가 있는 곳은 정말 너무나 너무나 진짜 코딱지만큼 작은 공간이고 그 공간에서 내가 성장하는 건 좋은데 너무 거기 갇혀 지낼 필요는 없다는 것도 느꼈고, 그리고 거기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건 좋지만 거기에 내 모든 집중을 다 쏟는 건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어.
맞아. 너무 얻어가는 게 많아.
막 세상에 프린스턴 대학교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분들도 계시고 참전용사분들 같이 그런 분들도 계신데 좁은 시야만 하는 거는 조금 아깝다라는 그런 걸 많이 느꼈어.
맞아. 근데 진짜 나이, 나이를 초월해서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걸 많이 깨달았어.
진짜 우리 진짜 진심 아메리칸 스타일로 나이도 모르고 어어어
어, 어, 근데 외국에서는 그런 게 많다고 하는데 한국에서는 되게.
이제 떠나는 떠나는 그거다.
손님 여러분, 저는 기장입니다. 편안한 비행이 되셨습니까? 우리 비행기는 앞으로 약 사십 분 후 서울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할 예정입니다.
좀 무서운데? 진짜 한국 땅을 밟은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희 한국인 아니에요. 저 뉴요커예요.
너무 뿌옇게 나온다.
마지막 장면?
Maybe, maybe.
거야, 언니.
잘 가서 지내고 아프지 말고.
곧 보도록 하자.